안녕하세요, 시온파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오피러스 프리미엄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2010년 9월 16일에 최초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23만 5천 킬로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어도 이 오피러스 차량은 굉장히 품위 있고 아직도 사랑을 많이 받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3300cc라서 그리고 럭셔리 등급이라서 풍부한 옵션을 자랑합니다. 모든 상품화 작업을 마쳤고요. 지금 광택이 번쩍번쩍 나고 있습니다. 문콕 같은 거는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 테일 램프와 이 330 이 프리미엄 마크가 굉장히 멋있고요. 일반 오피러스와 다르게 이 사각팁이 차이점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휠도 이게 지금 18인치인데 한 19인치 이상 돼 보이는 아주 커 보이는 그런 휠이고요. 지금 235 50 18 사이즈를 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차량도 타이어 트레이드 앞뒤로 한 60, 70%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10년여 세월이 흘러서 곳곳에 세월의 흔적이 녹아있고 보이곤 하는데요. 전반적으로 아주 상태가 깨끗한 차량이고요. 일단 밖에서 보시면 이렇게 휠과 또 사이드 리피터, 스마트 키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정말로 굉장히 넓습니다. 진짜 골프백 4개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요. 정말 자세 잘 나오는 오피러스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엔진 영상입니다. V6 3300cc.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상태 굉장히 좋고요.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본네트 전혀 열었던 흔적 없고요. 휀다도 열었던 흔적이 없고요.
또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이것을 성능 기록부가 이렇게 증명을 해주는데요. 보시면 2010년 9월 16일 최초 등록 23만 5천 킬로, 그리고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미세누유 그런 거 체크된 거 전혀 없고요. 이 차량은 6월 4일날 성능 점검을 맡았고요. 경정비와 광택을 마친 후 드디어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어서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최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오피러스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영상입니다. 지금 23만 5천 킬로를 탄 계기판이 보이고요. 지금 계기판이 이렇게 컬러로 바뀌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내비가 달려 있고요. 이쪽에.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역시 작동이 잘 됩니다. 270 차량을 제가 검정색으로 한 대 더 가지고 있는데, 그 차량과는 뭐 같은 프리미엄이지만 옵션 차이가 확연히 나는 차량인데요. 지금은 통풍 시트도 양쪽으로 지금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JBL 사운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만한 게 여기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등이 지금 마사지가 되어 있어요. 안마 시트가 뒤에서 올록볼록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프리미엄 기능이 있고요. 또 전반적인 시트 상태는 A급이라고 자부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walk-in 스위치도 작동이 잘 되고요. 그리고 먼저는 앞에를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벤츠 차량처럼 이렇게 전동 스위치가 달려 있고, 이렇게 오피러스, 그리고 하이패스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무드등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핸들은 보시면 이제 우드 핸들 기스가 조금 있고요. 이 가죽도 이 세월의 흔적을 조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공기청정 기능도 있고요. 또 VRS 기능도 있고요. 또 전방 센서 기능도 있고, 메모리 시트 버튼이 이렇게 있네요. 아이고. 그리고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이 당시에 2010년 정도에 많이 나왔던 그런 인테리어 인테리어죠. 전반적으로 너무나 깔끔하고요. 에어백도 당연히 사이드 에어백, 그리고 커튼 에어백 다 달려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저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요추 받침대가 이렇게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핸들도 전동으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JBL 사운드가 들어오고요. 눈에 메모리 시트 버튼 다시 한번 보시고, 또 이 뒤쪽이 아주 괜찮아요. 저기를 보시면 지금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에 이렇게 열선 기능이 있고 에어컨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또 앞자리 이렇게 움직이고요. 또 이렇게 동작이 잘 되죠. 그리고 시트가 전체적으로 지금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들어갔다 나왔다. 뒷자리 시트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무드등을 뒤에서 한번 보시고요. 전체적인 모습이 이러합니다. 그리고 고급 차량에만 있는 상징적인 화장 거울 뒷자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시트 컨디션은 뒷자리는 정말 A급, 초 A급이에요. 완전 안 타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래도 10년이 된 차량이라서 세월의 흔적은 조금은 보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주행 영상입니다. 6기통 이 엔진음이 경쾌하게 귀를 자극하고요. 발을 대면은 스르르륵 나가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을 가져와서 정비 부분을 했는데요. 아래 하체 쪽에 점검을 완료했고요. 또 고무기어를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이고요. 지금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거나 시트 잡소리가 난다거나 그런 것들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키로수는 23만 5천이에요. 지금 사실 적은 키로수는 아니죠. 하지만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먼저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은 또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또 제 영상을 보시고 또 보지도 않고 막 차를 그냥 보내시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 그렇게까지 그냥 보낸 적은 없고요. 오셔서 차량을 확인하시고 차를 놓고 가신 분은 구독자 중에 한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것저것 정비 완료하고 몇 월 며칠까지 차량을 탁송으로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은 제가 지난주에 계약을 해드렸어요. 자, 전반적으로 정말로 괜찮은 오피러스 차량이고요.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거보다 약 10만 킬로 정도 적은 14만 킬로 정도 탄 오피러스 270 차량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차량을 비교해서 한번 보시고요. 또 가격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생각을 해 보시고, 또 저렴하게 또 좋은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오피러스 이 330 차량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정말로 차량 괜찮아요. 시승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또 전국에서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업데이트할 차량들이 많이 밀려 있네요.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성실히 일하는 시온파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 차량 매입 같은 경우도 굉장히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문의도 많이 주시는데 뭐 견적 같은 거 무료로 뭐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의뢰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시온파파였습니다.